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46절까지. 예, 좀 길지만 읽겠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시작. 예, 아까 18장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18장이 있기 전에 하나님은 사르밧 과부에 대한 어떤 이적을 통하여 소위 얘기하는 시돈 땅, 말 그대로 이세벨의 고향이거든요. 그 땅에서 오히려 역으로 바알을 섬기는 그 나라에서 누구를 섬기는 자가 있었다는 얘기죠. 여호와를 섬기는 자가 있었다는 얘기죠. 그를 보호하시고 죽게 하지 않으시고, 그 다음에 또 엘리야를 통하여 이적과 표적을 행하시고, 또 엘리야도 그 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잖아요. 게다가 또 오바댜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또 오바댜가 섬긴 100명의 선지자들을 보호하시고. 그래서 18장 10절에 보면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의 나라가 없었는데 그러죠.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 헤매는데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안 잡혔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그래요. 네, 가장 제일 재밌는 게 뭐냐면 15절이에요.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뭐라고요? 보이리라. 아합 입장에서는 짜증나겠지만 이게 정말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권세거든요. 권세. 아합이 필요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될 때 우리가 이 환경 속에, 이 세상 속에 드러나야 되는 부분이에요. 우리는 드러나고 싶지만 그게 아니라 정확하게 아버지의 때에 우리는 뭐라고요? 드러나야 돼요. 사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뭔가 나를 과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에게 정말 미련한 거라고요. 조금 재능이 있다고 인정받고 싶어서 뭔가를, 조금 돈이 있다고 돈 있는 행세를 하거나, 알겠습니까? 그게 참 미련한 거예요. 3년 6개월 동안 왜 하나님은 엘리야를 숨겨놨을까요? 바로 하실 수도 있는데 3년 6개월 동안 기다렸어요. 또 한 가지, 정말 아합 때문에 백성들 3년 6개월 엄청난 고생을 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메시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 외에는 없어요? 시돈 땅 사르밧 외에는. 게다가 봐요. 또 이스라엘 땅에 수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아람 사람 나아만 외에는. 신기하죠? 그들을 위해 감춰놓으신 거예요. 그들을 위해.
그들 위에 엘리사를, 그들 위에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시대에 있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어떻게 알고 엘리야가 찾아갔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엘리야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때가 되니까 엘리야는 아합에게 나타나요. 때가 되니까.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근거가 돼야 돼요. 아멘? 비록 대기만성이지만 아시겠죠? 하나님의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구인 것뿐이잖아요. 적든 크든 그 문제가 아니에요. 정확한 타이밍에. 가끔 가다가 축구 경기 같은 거 있거나 야구 경기 보면은 야구는 대타가 있어요. 대타가 딱 나와서 홈런을 쳐서 이겨버리면 뭐 한 거야? 이야, 참 그 감독 용병술 대단하네, 그러잖아요. 야구 축구 경기에도 후반전에 보통 다 선수를 교체하잖아요. 그때 교체하자마자 뭐예요? 골을 넣었어. 그러면 야, 역시 감독 대단하다 그러잖아요. 감독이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모르지만 전반적인 큰 흐름은 감독의 소관 안에 있잖아요. 알겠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거든요. 이제는 뭐라요? 많은 날이 지난 3년에 제3년에, 그러니까 야고보서는 3년 6개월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말하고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겠다. 이 타임이죠. 주님이 정확하게 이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엘리야는 뭐란 거예요? 누구에게 가기 시작한 거예요? 아합에게. 근데 그 하나님의 큰 역사하기 이전에 하나님은 먼저 누구를 돌보셨어요? 사르밧 과부. 아시겠습니까? 이게 뭐냐면 선제적인 은혜예요. 선제적인 은혜. 뭔가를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에게는. 뭐라고? 내가 너를 회복해 주겠다. 참 어떤 면에서 너무 감사한 부분들. 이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뭐 먹고 사는 부분을 회복해 줬다 이 부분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영혼들에게 베푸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이제는 그 어려움이 다 끝났다는 걸 선제적으로 알게 해주시고 미리 말씀하신 부분이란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끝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날짜는 모르지만 알려주신다니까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라고. 사실은 지금 준비해야 돼요. 어떤 면에 늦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세상에서 뭔가를 하기 위한 부분들을 봐야 돼요. 저는 그 마음이 들어요. 큰 환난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역사가 있기 전에 하나님은 분명히 이 지구 돌아가는 상황이나 우리나라 상황이나 과학이 되는 거나 분명히 계속적으로 메시지를 사인을 주시거든요. 교회가 몰라요. 제가 왜 여러분에게 힘들은데도 불구하고 인내하라고 하는지요. 사인이에요, 여러분.
네? 그럼 미리 알고 준비하지 않으면 시간이 없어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가끔 가다가 꿈꾸죠? 시험 문제는 하나도 모르겠는데 시험 문제 하나도 못 풀었는데 시간만 가. 그래 안 그래요? 조급하잖아요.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인생들이 분명하게 벌어진다니까요. 내 마음대로 하루아침에 준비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영혼은. 근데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메시지가 정확하게 나와요. 미혹, 미혹, 미혹 나오죠. 봐요. 마태복음 24장. 제가 가끔가다 조금씩 조금씩 이 얘기를 하는데 이걸 다 강의하는 것보다요. 우리가 잊어버릴 만 할 때 뭐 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경각심을 갖는 게 더 100번 낫습니다. 4절 보세요. 그 다음에 11절. 그러니까 4절 5절에 4절 5절에 있고 또 몇 절이요? 지금 재난의 시작이다라고 해놓고 또 거짓 많이 많은 사람을 미혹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끝까지 견뎌내라. 복음이 증거되라 그러죠. 그래놓고 몇 절이에요? 24절. 예. 지금 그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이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우리를 미혹하는가를 봐야 돼요. 지금 봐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너희가 사람의 미혹. 그렇죠. 물론 여기는 많은 사람 내 이름 와서 나는 그리스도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11절 거짓 선지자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뭐라고요? 또 미혹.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불법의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뭐라고요? 사랑이 식어지는 부분들을 보면 우리가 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봐봐요. 또 24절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이제는 큰 표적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뭐 한다고요? 미혹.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는 미혹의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혹의 시대에서 우리가 뭐 하라는 거예요, 주님은? 분별하라고. 어떤 것을 미혹할 때 그것은 어떤 것에 대한 미혹이라는 분명한 게 있잖아요. 분명한 게. 그게 뭐라고 얘기하지 못하지만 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뭔가를 하라고 하고, 아시겠죠? 그게 미혹이잖아요. 우리가 모르는데 미혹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느끼고 보고 배우고 그러지 않으면 그건 미혹이 아니잖아요. 뭐 죽었는데 미혹당할 수는 없잖아. 내가 지금 피부로 현실적인 삶에서 그걸 당하고 있잖아요. 그때마다 뭐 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깨달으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미혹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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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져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고차원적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봐요. 제가 어느 누구에게 얘기했어요. 이 하얀 신이 2, 3년 지나봐요. 옛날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광우병이요. 그때 정말 그런 건가? 왜? 우리가 눈을 본 게 없잖아. 근데 10여 년이 지났는데 그 거짓말이란 거 나타났죠. 근데 사람들은 그때도 안 바꿔요. 그게 거짓말을 했으면 세상에 이런 게 있네라고 바뀌어야 되잖아요. 안 바꾸잖아요. 알겠습니까?
이 시대가 그래요. 이 시대가. 드러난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면 우리는 바뀌어야 돼요. 그전에는 미혹당했잖아요. 이제 앞으로 미혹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전히 우리는 안 바꿔요. 그래서 미혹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졌어요. 우리가 부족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그럼 분명하게 우리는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안 바꾼단 말이에요. 그럼 다음에 미혹을 분명히 또 당해야 한다니. 당해요. 이해하십니까? 만약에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야 라고 이전에, 그 전에는 뭐도 있어요? 지진도 있고 기근도 있고, 그렇죠? 역병도 있어요. 이제 재난의 시작이에요. 앞에 한번 미혹이 왔죠? 그 미혹이 오고 나서 재난의 시작이 됐죠? 그럼 앞에 한번 지금 이 재난의 시작이라는, 우리가 만약에 이 앞부분에 산다면 재난의 시작이라는 이 미혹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재난의 시작이라고 얘기할 때 앞에 미혹이 확 펼쳐졌잖아요. 여러분, 사단이 미혹할 거예요, 이 세상을. 그래서 뭐예요? 기근도 있고 전쟁도 있고 지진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혹이라는 것이 확 펼쳐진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 어떻게 해요? 이 재난의 시대니까 여기서 우리가 분명하게 대처하는 법을 배워야 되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봐요, 뒤에는 그 미혹이 얼마나 강하면 끝까지 견뎌야 된대요. 미혹과 뭐까지 가요? 그럼 서로 사랑이 없어요. 서로 죽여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오징어 게임을 보고요, 사람들이 열광하잖아요. 예? 돈보다 못하잖아요, 사람 목숨 하나가. 그 영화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것만 알고 있다니, 이 시대를 대변하고 있어요, 여러분. 외국은요, 그래도 가장 1순위가 가장 소중한 게 가정인데 우리나라는 뭔지 아세요? 돈이에요. 이거 미혹이잖아요, 사실. 1순위가 우리 신앙은 주님이어야 되지만 그래도 가정 그러면 그나마 <laughs> 괜찮잖아. 바람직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돈이라고, 가정이 아니라 미혹이잖아요. 사랑이 식어가잖아요. 그럼 깨달아야 되잖아요. 못 깨닫는다니까요. 하나님이 뭔가를 미혹을 펼쳤을 때는요, 분명히 깨어있는 자들에게 뭐로 나타나는 거예요? 메시지로 나타나는 거예요. 메시지로. 아멘? 뭔지 알겠습니까? 네, 사단은 앞으로도 어떤 인간이라도 택하신 자도 할 수만 있으면 지옥 가게 만들려고 계속 미혹을 터뜨릴 텐데, 우리는 역으로 뭐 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밟고 거꾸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뭐예요? 미혹당하니까 그 거꾸로 갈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죠. 몰라요, 우리는. 우리는 판단할 수 없어요. 제가 그래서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나도 여러분도 목표가 주님이 아니면 이 시대는 헤쳐나갈 수 없어요. 미혹은 우리 힘으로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건 주님을 바라봐라. 주님만 의지해라.
그거 외에는 없다고. 진리신 그분을 추구해야 그 진리가 참과 거짓을 분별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실수하더라도 일어나게 하는 거고 이겨내게 하는 거라고. 아멘? 추상적인 게 아니라고. 실제라고. 그렇게 누차누차 강조하는 겁니다. 이 수많은 정보가요, 진실도 있고 거짓도 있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정말 진실을 뽑아내야 되잖아. 이 수많은 세상에서. 여러분 그거 아세요? 책은요, 과거의 지식이 됐어요, 여러분. 옛날에는 책을 가지고 배웠잖아요. 책은 이제는 과거의 시대가 됐다고요. 책이 한번 나오면 빨라봐야 몇 개월이에요. 과학책들, 기술책들, 뭔지 알겠죠? 고전책들, 인문학책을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요. 이 세상은 원리대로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에요. 원리대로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라고요. 이게 마지막 때일수록 원리대로 살아가지 않아요. 원리대로 살아간다는 얘기는 진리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리는 참이잖아요. 진리는 딱 하나잖아요, 여러분. 그 마지막 때일수록, 빨리 변하는 시대일수록 그 진리 대신 원리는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되는 걸 원리라 그러잖아요. 이해하십니까? 그게 진리거든요. 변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참이니까. 지금은요, 원리가 힘든 시대예요. 자꾸 현실에서 느끼고 경험하고 파생하고 억지로 만들고. 그래서 뭐가요? 자연세계에 있는 자연 물질이 아닌 화학적인 물질을 자꾸 만들어냈잖아요. 원래 원리는, 원래 씨앗은 그것이 심으면 다시 그것이 씨앗이 돼서 다시 자라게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거를 바꿔놨잖아요. 종자를. 동일하게 바꿔놨으니까 우리 사상들을 주님만 추구하지 못하도록. 그것이 진리인데 다른 것도 진리가 있다라고 얘기함으로 말미암아 희석화시키잖아요, 이 세상을. 그럼 이 시대에 우리는 더욱더 어떻게 해야 돼요? 진리 대신 그분만을 바라봐야 살아남는다니까. 그분이 우리를 알게 해주셔야만 살아남아요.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도록. 아멘. 지금은 SNS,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수많은 정보들이 돌아다니잖아요. 이건 어떤 면에서냐, 여러분? 현실 정보예요. 현실 돌아가는 세계에 대한 정보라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럼 이 세계에서 진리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끄집어내, 이거를? 어떻게 연구하냐고요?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주님 안 계세요? 주님이 이 시대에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이 그래도 깨어나도록 정보를 주는 거 아니에요. 아멘? 오바댜가 그런 거 아닙니까? 딱 가서 오늘 엘리야를 만났어. 예를 들면 만약에 이해되세요? 조금만 기다려. 뭔가 때가 다가온 것 같아. 어디 있는 사람에게? 굴에 있는 사람에게 그 현실적인 정보를 주는 거죠. 아, 맨날 기도해서 하나님이 얘야 때가 됐네라 꼭 그렇게만 얘기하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18, 3절 보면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뭐라고요? 경외하는 자죠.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겨 떡과 물을 먹였더라. 그러면서 또 얘기가 나오냐면 엘리야를 만나고 나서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13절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죽일 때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겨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나이까 라고 얘기하죠. 근데 오바댜가 뜻이 뭐냐면 말 그대로 여호와의 종이에요. 여호와의 종. 자, 요거 때문에 일로 넘어왔어요. 누구만을 섬긴다는 거예요? 주님만. 네? 주님만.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남는 거예요. 아멘? 네, 그분만 섬기니까. 그분이 얘기하는 것만 들으니까. 그러니까 이 정보가 홍수의 시대에 옳고 그런 걸 우리가 모를 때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우리는 순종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친히 그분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뭐가 진실인지, 뭐가 비진리인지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이 아합의 시대, 이 아합의 시대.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지만 주님만 추구하세요. 중심에. 저와 여러분이 부족한 거 알아요. 주님도 알고 진짜 부족한 거 사실이고 주를 추구하는 정도가 아직까지도 미약한 거 사실이고 그래도 주님만 추구해. 몰라도. 그러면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 헤쳐나갈 수 있는 힘, 헤쳐나갈 수 있는 동역자 다 만나게 하십니다. 미혹 당할 것처럼 보이다가 다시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는 분. 왜요? 그럼 모르니까. 그럼 진짜 알아요? 그럼 모르잖아요. 진짜 모르잖아요. 주님이 알려주는 것만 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알려주세요. 우리가 모르니까. 미리 선제적으로 사라와 가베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수념 여인에게 말씀한 것처럼 피할 자를 피하게 하시고 숨겨할 자를 숨겨하게 하시고 우리는 몰라요, 진짜. 그러나 그분이 이끌어 가시고 알게 해주시고 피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예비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뭔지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그걸 믿고 가는 거죠. 설사 어려운 일이 당해도 해결해 주실 걸 또 믿고, 그래 이 시대 이겨나갑니다. 아멘.
아멘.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이 당당함이 이 마지막 시대에 나는 크리스찬이야 라고 당당하게 세상에 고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왜? 나는 크리스찬이기에 그 표를 받을 수 없어. 내가 그 엘리야야. 네가 그렇게 찾았던, 죽이려고 했던. 우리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때에 세상에 보일 거고, 아버지 때에 아합에게 보일 거고, 크리스찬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맞서 싸워라고 하면 하는 거예요. 그런 시대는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뿐이다. 아시겠죠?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준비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시고 아버지가 명령하시면 행동으로 보일 준비를 하시면서 이 마지막 때를 정말 주님을 추구함으로 그 진리 되신 그분이 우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끄시는 그 삶 속을 저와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이 꼭 경험하고 그렇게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결코 우리의 지혜로 이 세상에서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진리 되신 주님만을 우리가 추구할 때 그 진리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있기에 아버지가 발견하게 하시고 아버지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아버지가 이끌어 가셔야만 이 세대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한 더욱더 주님만을 바라보겠사오니 주를 바라보는 영혼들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주님의 삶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런 위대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아버지만 갈망한 그 열매들을 이 땅의 마지막 때 살아가는 동안에 나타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아멘.
나를 위한 삶이 아닌 지체를 위해서 주를 위하여 희생하는 법을 정말 배우게 해주시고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하심이 무엇인지를 우리 인생 가운데 경험하며 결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음을 몸소 경험하며 체험하며 살아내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주님만을 바라보며 갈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